와, 이번에 드래곤, 이번에 일본 야시장 너무너무 재밌었지 않아?
안녕하세요. 어, 맞아.
그니까 너무너무 재밌게 놀았더니 배고파요, 여러분. 그래서 이 힘들고 지친 배를 달래주기 위해 저희가 스시집에 한번 와봤습니다. 짜자잔. 스시 완전 맛있겠지, 드래곤?
응.
우리 여기 가서 무한리필 스시집을 한번 즐겨보자. 일단 우리 같이 앉아보자. 우와, 여기 수족관 옆에 있는 여기를 앉을까?
어, 그러자.
여기가 너무 이쁜 것 같아. 좋았어. 난 여기를 앉을게.
으짜,
오케이. 일단은 저희가 여기 바로 앞에 있는 회전초밥을 먼저 먹어볼 건데 타코야키부터 먹어볼까요?
오케이.
이거를 으짜. 그래서 젓가락으로 먹으면은 아우, 엄청 맛있어요, 여러분.
으짜. 응, 맛있어. 응, 맛있다.
직원이 이 간장도 줬어요. 와사비랑. 그러면은 이 간장이랑 와사비를 이렇게 초밥을 찍어 먹는 건가 봐요. 일단은 또 일본의 삼각김밥인 오니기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난 와사비랑 같이 먹어야지. 어, 암냠냠, 맛있다.
그래. 잠깐만. 내 오니기리가 안 집혀져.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오류가 되게 이상하게 난 것 같은데. 그 다음에는 뭐를 먹어보지?
밥, 밥, 밥. 안 돼, 밥.
밥. 아니야, 난 밥을 안 먹겠어. 이게 장어초밥인가?
어,
이거는 바다 성게 알인가 봐요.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애수 누나.
아, 맛있다.
여기 밥 있잖아. 이거 손으로 주워 먹을 수 있어.
손으로 쥐어 먹는다고?
뭐요?
응, 그럴 리가 없어. 근데 여러분, 이 와사비랑 간장을 누르면 이거를 찍어 먹을 수 있었나 봐요. 오, 일단은 여기 물방울떡이 있는데 물방울떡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애수 누나, 이것 봐봐라.
젓가락으로. 냠냠. 뭐야? 우와, 그게 뭐야? 주먹밥 만들어서 먹는 거야? 너 그 먹는 걸로 장난치면 안 되는데.
아니, 애수 누나, 그거 뭐, 뺏었어.
아,
맛있겠다.
그러고 보니까 내 오니기리 어디 갔어?
아, 맛있다. 맛있어.
아, 안 돼. 일단 이거부터. 맛있다. 이렇게 젓가락을 집어서.
난 밥이랑 같이 먹어야겠다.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어떡해. 아, 나 실수로 된장국에다가 와사비를 찍어 먹었네. 매워.
맛있던데? 맛있던데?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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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물방울 케이크. 그쵸?
그 다음에 치즈케이크도 있어, 치즈케이크.
맛있다.
오, 자, 드래곤.
맛있다.
후식으로 이것도 같이 먹어봐. 이렇게.
맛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말차 와라보찌인가봐요. 일본에서 와라보찌가 되게 유행한, 많이 그거 뭐야지? 갑자기 까먹어버렸잖아. <laughs> 실수. 어쨌든 이 와라보찌를 되게 많이 먹는다 하는데 말차인가봐요. 말차, 녹차. 오, 이것도 맛있어요, 여러분.
애수 누나, 이것 봐봐라.
잠깐만.
와사비랑 같이 먹는다, 케이크.
뭐요? 아니, 치즈케이크를 누가 와사비로 찍어 먹어.
맛있다. 맛있다.
아니, 드래곤.
맛있다.
혹시 다른 나라에서 왔더니 입맛이 좀 괴기하구만. <laughs>
연어 알 다 먹어야지. 맛있겠다.
그러게. 딱 연어 뱃살이랑 연어 회초밥이 나오잖아. 그러면 이것도 내가 또 집어줘야지.
냠냠.
저희가 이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을 1인칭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라비 모찌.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저기, 안 돼.
암냠냠. 그 다음에 이거 참치.
애순아, 이것 봐봐라.
응. 뭐야?
새우, 그거다.
새우 그게 뭔데?
아, 눈짜리 이거.
새우 초밥이다. 새우 초밥.
일단 나중에, 안 놔줬다. 이거 뭐 먹어야 되나 봐.
드래곤이 놓자마자 내가 뺏어 먹어야 되겠다. 일단 1인칭으로 다시 와사비도 찍고 여기 이렇게
나 먹어봐야지. 맛있다.
암냠냠. 이것도 만두도 드래곤도 뺏어 먹고, 이번엔 간장을 한번 찍어 먹어볼까?
맛있어. 새우 맛있다.
암냠냠냠.
콩콩. 나 2개, 애수 누나 2개.
여러분들 이 치즈케이크 완전 부드러워요. 콩도 좀 먹어주고. 콩 먹는 어린이는 정말 아름답고 이쁘고 멋진 친구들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많이 먹으세요, 콩을.
맛있다.
네네, 접시들도 같이 좀 치워주시죠.
콩을 한번 와사비랑 같이 먹어볼까?
아니, 콩까지 와사비를 먹다니 드래곤 정말 대단하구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근데 드래곤 이거는 콩이 아니라 멜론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 뭔가 생김새가 콩이 아니라 멜론 같은데?
아니야.
이거 멜론 껍질 먹는 기분이군.
이번에는 간장이랑 같이 먹겠습니다.
간장.
애순아, 있잖아.
응.
위에 층도 먹을 곳이 있던데?
아, 진짜?
응.
하긴 계속 여기서 먹다 보니까 좀 질리긴 했어. 우리 위에 가서 풍경 좋은 곳에서 먹자.
그래.
그래.
휴, 난 다 먹었다. 위에 올라가 볼까?
그래. 애순아. 나 근데 화장실 가고 싶어.
드래곤. 응. 그래, 갔다 와. 난 여기서 기다릴게.
어디가 남자 화장실이지? 어디지?
아무데나 들어가. 오.
여기가 남잔가 봐.
알겠어. 그럼 난 여기 구경 좀 할게. 오, 여기는 2층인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도.
손 좀 씻고,
근데 계단이 하나 더 있었으니까 거기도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오, 여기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드래곤이다. 우리 위층으로 올라가자.
그래.
짜잔, 여기는 루프탑인데요. 그룹을 가입을 할 수 있어요. 그룹을 가입을 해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데 저희는 그룹에 이미 가입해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앉아봐야 되겠다. 어이.
잠깐만, 애순아, 일로 와봐.
왜?
왜, 연어초밥이 왜 설치가 안 되지?
연어 초밥이? 괜찮아. 잠깐만. 난 가운데에서 먹을 거야.
연어초밥.
그리고 바다스시 클릭하여 주문하는 곳이 있는데 한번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 우와, 오마카세라는 메뉴도 있는데, 이것도 프리미엄 메뉴로 사야 되나봐요. 그러면 저희는 라무네가 유명하니까 라무네 이렇게랑, 그 다음에 디저트는 딸기 모찌, 그 다음에 음식도 나왔네. 일단은 이 블루베리 라무네. 일단 드래곤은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내가 블루베리 라무네를 줄게. 저는 제 눈 색깔이랑 똑같은 오렌지 맛 레모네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딸기 모찌, 연어 뱃살. 드래곤도 연어 뱃살 하나 줄게. 그 다음에 참치, 그 다음에 또 참치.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 무지개 롤이랑 미소된장국, 타코야끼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빼도록 할게요.
맛있다. 아, 맛있다.
여기로 가운데로
맛있다.
이렇게. 얍.
으차.
저도 드래곤이 이거 줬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이거 색깔이 너무 이뻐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으차. 애차 누나.
아,
있잖아.
응.
연어초밥 더 필요해. 먹을 거야?
지금 딱히 막 그렇게 배고픈 건 아닌데.
내가 오늘 다 쏠게.
진짜?
어.
그러면 잠깐 화장실을 갔다 와봐야 되겠구만. 그럼 잠시만.
그동안 내가 엄청 많이 아버지 사줄게.
그래.
오케이.
<laughs>
애선아가 연어 초밥을 엄청 좋아하니까 이걸 엄청 많이 사주고.
여기로. 응, 이렇게 비워가지고 100개나 먹는 거야. 이 뿌드득 뿌드득.
음.
후, 아, 시원하구만. 손을 씻고 초초초초. 이제 드래곤의 삥을 한번 뜯어볼까나? <clears throat> 아, 개운하구만. 아이.
아, 애선은 언제 오는 거야?
아허이, 드래곤 내가 드디어 왔다. 응. 준비된 음식이 있나?
응, 나 엄청 많아, 연어 초밥.
그래, 난 좋았어. 난 오늘 드래곤의 지갑을 한번 털어봐야 되겠구만.
애선아, 이거 먹어봐, 이거 음료수.
알겠어.
음료수 좀.
맛있다. 딸기 맛이다, 딸기 맛. 내가 좋아하는 딸기. 맛있어, 맛있어. 후. 여기로. 드래곤. 근데 잠깐만 할 얘기가 있다.
응? 왜?
<clears throat> 뿡! 어우, 탄산을 먹으니까 소화가 잘 되네. 아유, 나 불멍이나 때려야 되겠다.
나 화장실만 갔다 올게.
그래. 휴.
안 되겠어. 도망쳐야겠다.
아이, 진짜 드래곤 뭐야? 해가 뜰 때까지 아직도 화장실에 있는 거야? 먼저 갔나? 안 되겠다. 가봐야 되겠다. 그래도 드래곤은 뭐 계산하고 집 갔겠지? 에휴. 어이, 잠깐! 에? 저요? 그래, 너 지금 계산도 안 하고 가는 거야? 저 계산했는데, 뭐지? 어? 설마? 계산하긴 뭐 계산을 해! 너네 테이블은 아직 계산값이 들어오지도 않았다고! 잠깐만, 저 분명히 드래곤이 계산했을 텐데 뭐지? 저 혹시 그 파란 색깔 드래곤 같이 생긴 애가 계산하고 가지 않았나요? 뭔 소리야? 걔네 너가 계산한다고 했는데? 빨리 계산금 내! 355,590만 원이거든! <laughs> 안 돼! 내 돈!
여기 있습니다. 아주 좋았어. 가보도록 해. 어? 드래곤?
맛있다. 애순 누나가 다 계산하겠지? 맛있다.
너 지금 계산도 안 하고 탕후루를 먹고 있었던 거야? 너 이씨, 일로 와!
안 돼! 도망가!
그래, 탕후루 맛있겠다. 응. 탕후루, 파인애플, 오케이. 응.
일단 도망가자. 네.
너 드래곤 여기 일로 와! 이씨. 아, 진짜 드래곤 너 이놈의 자식이. 에. 맛있다. 아, 잠깐만, 드래곤 너 일로 와봐.
뭐지?
너 딱 잡혔다, 이렇게. 이렇게. 됐어. 됐어. 예! 딱 걸렸어. 이 뿔을 뽑아버릴 거야, 젓가락으로. 예. <laughs> 내 돈.
혜선아.
너 초밥을 내가 통할 것 같아? 안 먹어. 에휴, 진짜. 에휴, 먼저 집에 가야 되겠다. 자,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스시집에 한번 와봤어요, 여러분. 이제 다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했는데 드래곤이 계산을 하란 바람에 300, 2,900 만 원을 내야 돼서 제 돈이, 지갑이 좀 그지가 되긴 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스시집에서 엄청 엄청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음, 음, 음,
여러분들도 일본 문화나 약간 요런 야시장 같은 일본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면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링크 걸어둘 테니까 거기로 와서 이 스시집에 와서 맛있는 먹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세요.
음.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드래곤,
응?
내가 지금 우산을 산 건 사실 비가 와서 산 게 아니라 너를 때리려고 산. 일로 와, 이씨!
혜선아, 내가 탕후루 쏠게.
아, 그래, 좋아. 응, 좋았어. 탕후루. 과일 탕후루.
여기,
쭉. 맛있겠다.
여기 계산이요.
냠냠냠.
혜선아, 여기 있는 거 다 사도 돼.
냠냠냠. 그래? 오늘은 봐주도록 하지. <laughs> 그러면 안녕.
안녕.
아우, 배부르다. 아우.